우리나라에서 제일 잘 나가는 그런 <laughs> 변호사 홈페이지 제작 업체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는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음, 음. 안녕하십니까. 저희 WCS 9기 은희님과 저희 끝장 부트캠프 후기 인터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금 현재 하시는 일이 어떻게 되시는지.
저는 지금 한 퇴사 후 한 4개월 정도 됐고요.
음,
네. 배우면서 워드프레스 배우면서 프리랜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홈페이지 사업이라는 거는 혹시 어떻게 관심을 갖게 되셨는지.
네. 제가 이렇게 좀 끈기가 없는데 어떻게 하다가 홈페이지 블로그나 이런 걸 햇님이 걸 봤는데 제가 끈기 없는 제가 계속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 이건 좀 의외다.
어,
뭔가 나랑 맞는가 해서 시작을 하게 됐는데 아직까지 안 놓는 걸 보면 열심히 앞으로 할 것 같습니다.
저를 알게 되고 그래도 조금씩 PPC도 함께 하셨었고 조금씩 이제 해 오시게 되면서 이제 워드프레스 수업도 신청하게 되시고 다른 거는 혹시 시도해본 아이템이 있으세요?
네네. 네네네. 네네. 다른 거는 뭐 독서 블로그 같은 거 또 해보고 유튜브도 조금 해봤는데 이런 건 좀 저하고 적성이 안 맞는 것 같아가지고 하다가 접었어요.
음. 어, 음.
하고 이제 이 워드프레스 강의를 들었는데 좀 저하고 맞는 것 같고 계속 해보고 싶은 그런 관심이 생겨서 의욕이 생겨서 저도 제가 뭔가 이렇게 끈기 되게 없는데 이걸 하고 있다는 게 저도 신기해요.
오, 신기하다. 재밌어요, 뭔가 하면? 어. 뭔가 맞는 아이템인가 보네요. 좀 손이 가는.
그런 것 같아요. 그렇죠.
왠진 모르겠지만.
네, 이유는 모르겠지만, 예.
왠진 모르겠지만. 그래서 그러니까 워드프레스는 저랑 한 게 처음이신가요?
네, 처음이에요.
좀 어떠셨어요? 워드프레스 수업 이제는 VOD도 되게 많이 듣고 과제도 되게 열심히 해오셨어요. 그래서 VOD 수업 듣고 어떠셨는지.
네네. 네. VOD는 좀 반복해서 처음엔 잘 몰랐지만 반복해서 들으면 들을수록 모르는 부분을 조금 채워지는 그런 느낌을 받았고요.
음,
VOD를 좀 반복해서 듣고 난 후에는 더 궁금한 것이 좀 생기더라고요. 네, 그렇다 보니까 이제 또 질문을 많이 하게 해야 될 것 같아서 끝장부트가 필요해서 이제 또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음, 음.
네.
아, 어, 현장 수업 오시니까 좀 어떠셨는지. 현장 수업은 좋으셨나요?
아, 그쵸. 내가 몰랐던 그 답답함이 해소되는 부분이 가장 크고요.
어, 아,
또 1대1로 이렇게 속성 과외를 받으니까 뭔가 급 업그레이드 되는 느낌?
아,
<laughs> 이 두 가지가 가장 좋았습니다.
음.
와서 확실히 그냥 하루 만에 하는 게 혼자서 막 그냥 하는 것보다는 훨씬
아, 훨씬 좋죠. 제가 여기 오기 전에 혼자 아무리 열심히 해봤거든요. 근데 이 답답함을 해소할 수가 없더라고요. 막히는 부분 이런 것들. 그다음에 좀 더 한 단계 나아가는 그런 부분 이런 건 좀 돌파구가 안 됐는데 햇님님이 또 코칭해 주니까 그걸 아주 시원하게 <laughs> 네, 해결되는 부분이 가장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과제를 너무 열심히 해오셔가지고, 그죠?
열심히 해야죠.
약간 지금 한 80%까지는 거의 완성이 됐는데 80에서 90으로 가는 그 단계이셔서 자잘하지만 되게 좀 손이 많이 가고 오늘 그런 것들을 함께 좀 해봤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이미지를 이렇게 누끼를 따서 넣는다든지 좀 홈페이지 디자인 디테일이라든지 이런 것들 저희가 오늘 좀 같이 많이 만져봤었던 것 같아요.
네, 네. 그게 되게 중요하다는 걸 오늘 알았어요. 네. 그 작은 차이가 엄청 큰 이미지 퀄리티를 만드는 것 같더라고요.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살짝 바꿨는데 되게 괜찮아지는.
네. 네네네.
좀 앞으로 워드프레스를 하실 때 좀 도움이 될 것 같은지.
아, 끝장 부트가요?
네.
엄청 많이 도움이 됐죠. <laughs> 오기 전에도 그냥 온라인으로 해도 차이 없지 않을까? 막 고민을 수도 없이 했는데 일단은 오는 게 100번 옳았다, 잘했다 이렇게 자신 있게 <laughs> 추천합니다.
어떤 분들한테 좀 추천해주고 싶으신가요?
네. 처음에 그냥 처음부터 끝장부터 오지 마시고요. 그 온라인 강의 충분히 듣고 뭔가 더 알아가고 싶고 더 뭔가 여기서 나아가고 싶고 이 온라인 강의만으로도 뭔가 안 되는 디테일 요런 거 많이 쌓였을 때 한 번에 와서 궁금증 해결하시고 어떤 단계를 좀 업그레이드 시키는 그런 그 정도 됐을 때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VOD를 좀 충분히 학습을 하고 난 다음에 좀 배경이 깔려있는 상태에서 그 답답함을 갖고 왔을 때 가장 극대화가 될 수 있다.
그쵸, 그쵸. 예. 그렇죠. 맞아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혹시 강의를 들을지 고민하는 분들한테 좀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네. 저도 이거 여기 올까 아니면 심화 강의를 더 여러 번 들을까 고민했었거든요. 그런데 수업을 들으면 들을수록 거기서 또 해소되지 못하는 것들이 있어요. 근데 그거를 속성 과외로 이렇게 받으니까 일단은 온라인 강의보다는 정말 속도가 빨라진다. 나의 업그레이드 속도가. 그게 가장 큰 차이점인 것 같아요.
현장에 오면 답답한 거를 그 시간에 바로 해소할 수 있으니까 그 시간을 아끼는 효과가 있다.
그렇죠. 해소. 그렇죠. 예. 예, 맞아요. 시간 아끼는 효과가 가장 컸던 것 같아요.
번외 질문이지만 아임웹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아임웹이라는 것도 알지만 워드프레스를 이제 신청하게 되신 이유가 있으신지.
네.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보면 아임웹이란 워드프레스가 훨씬 더 디테일하고 세련되고 그런 완성도가 높은, 딱 보면은 훨씬 그런 부분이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누가 의뢰를 하면 무조건 누구든지 마찬가지잖아요. 웹사이트 딱 만들었을 때 세련돼 보이고 완성도 높은 거를 원하잖아요. 그러면 무조건 워드프레스가 맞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보다 퀄리티 높게 할 수 있다. 그렇게 되셨고 오늘 좀 굉장히 디테일하고 작은 것들에 대해서 되게 얘기를 많이 해봤고 곧 좀 이제 잠시 후에 과제를 내드리겠지만 그런 것들 좀 마무리하면서 좀 더 이제 level up 될 수 있게끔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앞으로 마무리하면서 앞으로의 좀 꿈과 목표가 있다면
앞으로 꿈과 목표요?
이제 퇴사를 하시고 이제 홈페이지 사업 이제 이런 관심 갖고 공부도 하게 되셨고 앞으로 좀 뭔가 포부 같은?
예. 음, 포부요? 저는 이제 그 홈페이지 제작하는 것 중에서 변호사 사이트를 하는 걸로 결정을 했거든요. 근데 이거 만들면서 정말 변호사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거를 하고 싶은 생각이 들었고, 또 이왕 하는 거 우리나라에서 제일 좋은, 제일 잘 나가는 네, 그런 <laughs> 변호사 홈페이지 제작 업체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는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로펌 이런 거.
아니요, 이거 웹사이트 만드는 변호사, 예, 변호사 아니 뭐 이건 법무법인이고 이건 변호사는 그냥 개인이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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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차이죠.
아니, 변호사랑 로펌 다른 건가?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변호사만의 특화된 그 홈페이지를 만드는 회사, 예.
꼭 이루시기를
네, 감사합니다.
기대됩니다. 오늘 너무 재밌으셨죠? 저희 같이 라면도 먹고 <laughs> 저녁까지 아침 저희 10시에 시작해서 벌써 몇 시죠?
네. 네. <laughs> 10시에 지금 9시 다 됐으니까.
거의 9시가 다 됐습니다.
네.
8시 50분. 거의 오늘 12시간을
그러네요. 12시가.
진짜 다들 늦게까지 집에 아들을 안 가시고 고생 너무 많이 하셨고 저희 파이팅 하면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네. 네.
파이팅!
화이팅!
파이팅! <laughs>